100만 클릭을 부르는 글쓰기. 100만 클릭을 부르는 글쓰기. 오늘 책은 제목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요즘엔 어떻게든 트렌드가 돼야 되는 때이죠. 인기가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어떤 컨텐츠든지 100만 클릭으로 이어준다는 신익수 작가님의 100만 클릭을 부르는 글쓰기로 우리 모두 멋진 크리에이터가 되어봅시다. 100만 클릭을 받을 수 있다고요? 사실 저희 채널이 클래식한 북리뷰의 영어 강의 채널이라 100만 클릭은 정말 요원하기만 합니다. 100만 클릭. 사실은 유료 채널로 유튜브 채널이 전환만 되어도 감지덕지할 것 같은데 사실 너무나 열망하지만 도저히 대중들의 관심을 받는 기술을 모르는 우리 채널을 위해 제가 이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책은 작가의 자전적인 이야기는 없고요. 정말 말 그대로 글쓰기 스킬 패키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가가 실제로 글 쓰는 직업을 가지고 주 활동 무대가 네이버다 보니 블로그나 포스팅, 그리고 유튜브까지 다양한 글쓰기 플랫폼에서 어떻게 글을 써야 화제를 일으키고 인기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자전적인 이야기의 스킬 북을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전체적으로 글을 쓰는 방법이나 스킬들이 잘 정리되고 분류되어 있는 책이라 지금 글을 업로드하고 있는 분이라면 사전처럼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을 이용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책의 마지막 에필로그를 보면 이런 글이 적혀 있어요. 그 어디에도 없는 신박한 주제를 찾았는가? 온라인 플랫폼 마켓 등장 이전에 가능했던 글쓰기는 이제 소용이 없다. 글을 쓰는 직업을 가진 작가는 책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독자의 눈길을 끄는 비법이 있다고 말이죠. 그리고 책에 적힌 그대로 하라고 말입니다. 책은 하나하나의 스킬들이 목록화되어 있어 모든 내용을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초보 작가, 저 같은 초보 작가도 잘 활용할 수 있는 글쓰기 팁들이 많아서 여러분들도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인기 있는 글을 쓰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동주가 뽑은 작가의 글쓰기 팁 하나, 글을 짧게, 아니 끊어서 써라. 작가는 짧게 써야 한다는 인식 정도가 아니라 글을 끊어서 쳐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끊어 쳐서 쓰는 글은 글쓰기의 만병통치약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죠. 긴 글은 지루하고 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쉼표와 마침표, 그리고 긴 호흡의 글을 짧게 정리해서 쓰는 것은 무조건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동주가 뽑은 작가의 글쓰기 팁 두 번째, 감정을 절제해서 써라. 마치 철학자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마음에 와닿는 글쓰기 기술이 여기 담겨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굉장히 재미있었던 것은 글의 재미나 그리고 감정을 전달할 때 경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것은 글을 쓸 때의 흥분이며 지나치면 안 된다고 작가는 이야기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담담하게 글을 써야 하고 웃기고 싶으면 억지로 웃기려고 하지 말고 울리고 싶으면 억지로 울리지 말라고 말했던 안수찬 기자의 말을 작가는 우리들에게 전달합니다. 글쓰기 팁은 무수히 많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글쓰기 팁 두 가지를 작가가 쓴 글에서 제가 뽑아서 이야기를 전달해 봤는데요. 전반부에 글을 쓰는 내용이 다루어지고 후반부에서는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쓴 글이 눈에 잘 띄고 검색이 잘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블로그, 유튜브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스터 플랫폼 마켓의 흐름에 자신을 맞춰야 한다고 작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절대 컨텐츠를 만드는 제작자에게 맞춰주지 않기 때문에 글을 쓰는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각 플랫폼마다 인기 있는 맞춤 글쓰기가 있으며 자기가 쓰고 싶은 글을 써서는 안 되고 그 플랫폼마다 플랫폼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대중이 있기 때문에 그 대중이 원하는 글을 분석해서 맞춰 써야 한다고 작가는 이야기합니다. 작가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글, 대중들에게 노출이 되는 글은 너무 짧거나 너무 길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죠. 글의 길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짧게는 600자에서 길게는 4000자 정도를 써야 하고 너무 짧아도 너무 길어도 사람들에게 먹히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지와 글을 함께 배치할 때 팁도 전하는데요. 이미지 하나당 8줄 정도의 텍스트를 배치하는 것이 맞고 역시 이것도 너무 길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그는 동영상 플랫폼에 대한 자신만의 이야기도 밝히고 있는데요. 틱톡은 15초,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간대는 사실은 18분, 그리고 테드의 기본적인 영상들도 길게도 18분을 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전하죠. 특히 위에 18분은 잠시 업무 중에 쉬는 커피 브레이크 시간과 비슷하고 온라인에 진지하게 들을 수 있는 최적의 시간이 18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영상 콘텐츠는 18분이 최적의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영상의 길이를 짜고 편집을 해야 되는지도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요즘에는 글 쓰는 사람과 영상 편집하는 사람의 경계선이 많이 줄어든 게 사실이잖아요. 여러 플랫폼이 통합되고 있기 때문에. 그 밖에도 저작권에 대한 경고와 함께 썸네일이나 기본적인 블로그를 만들 때 사용할 이미지는 어디서 다운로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꿀팁, 그리고 그 사이트들에 대해서도 책에 상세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어볼 만하죠. 오랜 시간 고민, 그리고 또 오랜 시간의 퇴고 과정을 통해서 좋은 글이 나오고 인기 있는 글이 써진다고만 믿어왔습니다. 작가의 책을 통해서 글이라는 것이 대중이 원하는, 대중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쓸 때 인기를 얻을 수 있고 또 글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작가가 되는 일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내가 만족하는 글을 쓸 것이냐, 대중이 만족하는 글을 쓸 것이냐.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그 판단은 무의미한 것 같기도 합니다. 저처럼 글을 쓰는 일 자체가 행복한 사람은 사실 인기가 없어도 행복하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생업과 연관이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리뷰했었던 이 책은 글쓰기는 매우 실용적이어야 되고 효율적이어야 된다는 것에서 아주 글쓰기를 업으로 삼는 분들에게는 유용할 수 있는 책이 맞습니다. 읽고 외우고 직접 이 책에 있는 여러 가지 스킬들을 사용해 봐야 됩니다. 생업이 달려 있으니까요. 하지만 만약에 수익보다는 글 쓰는 그 일 자체에 큰 의미를 가지고 글을 쓰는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너무 기술적인 부분이 강조된 책이기 때문에 글 쓰는 사람의 마음가짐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책은 조금 실망스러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작가는 자신의 경험을 기초해서 글을 쓸 때 바로 실현 가능한 여러 가지 팁들을 아낌없이 전하고 있고, 그것은 요즘 같은 시대에 대중에게 만족을 주는 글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이 책과 리뷰를 통해서 우리의 글이 모두에게 이해하기 쉽고 매력적인 글이 되기를 기대하며 오늘 방송을 마무리해 봅니다. 다음 책 선정 한번 해볼게요. 2주 뒤에 돌아오죠? 저의 아침은 이렇습니다. 이동주의 아침은 이렇습니다. 아침마다 바빠요. 되게. 바빠서 우당탕 쿵쾅. 졸림을 이겨내고 출근하기도 바쁜 일상. 나의 아침이 조금 더 특별하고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벤자민 스풀과 마이클 젠더가 쓰고 김미정 씨가 번역한 성공한 사람들의 기상 후 1시간을 저희가 읽고 리뷰해서 조금 더 유용하고 조금 더 멋진 아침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 뒤 금요일까지 열심히 상상하고 생각합시다. 독서 토크, 독서하는 금요일은 여기까지.
생방송은 금요일 오전 11시에 오픈 톡방을 통해서 링크가 공개되며 줌 생방송으로 시청 가능합니다. 만약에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여기 QR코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후 유튜브에도 이동재 독서하는 금요일을 검색하시면 언제든지 시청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많은 시청 바라며 시청자 사연과 고민 그리고 의견과 질문을 010-7159-9343이나 오픈 톡방에서 받고 있으니까 톡방에 참석하시거나 전화로 많은 이야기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마십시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책을 읽읍시다.